우리 옆에 분들, 뒤에 분들하고 이렇게 인사하시길 소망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당신은 복된 인생입니다. 말씀대로 행하라 다섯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은 이를 행하며 가르치라 라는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 시간에 예수님은 우리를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부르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착한 행실로 살아가는 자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도, 반대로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이지만 악하게 사는 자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율법에 관한 말씀, 이 팔복에 관해서 하나님의 말씀, 이 율법이 무엇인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율법을 어떻게 바라보시고 우리는 그 율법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할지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율법을 어떻게 대하십니까? 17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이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오셔서 율법을 폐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이 지키는 율법과 예수님이 자꾸 다르게 행동했기 때문인 거죠. 자신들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율법이 말했기 때문에 안식일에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예요. 걷지도 않고, 그리고 무언가를 만들지도 않고 어떠한 것을 행하지 않는데, 예수님은 안식일에 손 마른 자를 고치시고, 그리고 누워있는 자들을 일으키시고, 생명을 살리시는 일들을 하는 모습들을 보며 안식일, 아니 율법을 폐하는 자다라는 이야기를 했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나는 율법을 그리고 선지자를 폐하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완성하는 자다라고 말씀하세요. 율법을 주신 분이 누굴까요? 모르셔서 대답 안 하시는 거 아니죠? <laughs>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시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어요. 율법은 또 뭡니까? 율법은 율법과 선지자 이 두 가지를 구약 성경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최초의 율법이 뭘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초의 율법, 에덴 동산에서 아담을 만드시고 아담을 데리시고 동산 중앙에 가셔서 동산 중앙에 있는 이 나무의 과실은 먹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 바로 인류 최초의 율법일 것입니다. 왜 이 율법을 주셨을까요? 많은 사람들은 이것에 관해 오해합니다. 왜 하나님이 이 율법을 정하셔서 그 선악과를 따먹게 하셨을까? 왜 하나님이 그것조차 없애버리시고 자유롭게 내버려 두셨으면 범죄하지 않았을 텐데 왜 우리에게 그런 일을 벌이셔서 우리가 죄인이 되고 이 세상에서 이렇게 어렵게 살게 됐을까라는 오해를 하게 되죠. 그러나 반대로 주님께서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그 율법을 주셨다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율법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백성임을 증명해 주는 것이 율법이라는 것이죠. 만약에 어느 나라의 법이 있어요. 그 나라 사람은 그 법에 저촉되며 그 법을 지키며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 나라와 관계없는 사람은 그 법과 관계없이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에게 그 동산에 있는 모든 것을 누리며 살라고 말씀하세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고 모든 것들을 소유하라고 말씀하세요. 아담이 무엇을 했습니까? 동물들 하나하나의 이름을 지어주어요. 이름을 지어준다는 뜻은 그것을 다스린다는 뜻입니다. 남의 강아지의 이름을 내가 지어주지 않잖아요. 나의 강아지의 이름을 지어주는 것처럼 모든 생물과 동물의 이름을 지어줌으로 말미암아 저들을 다스리며 저들 안에서 번성하는 일들을 주님께서 하셨고, 단지 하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로 말미암아 내가 너의 하나님이야, 너희는 나의 지음받은 백성이야, 이것 한 가지를 구별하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그 일을 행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아서 이 법을 정한 것 아닙니까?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만약에 어린 자녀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버지 어머니가 통금 시간을 정해놓는 거죠. 얘야, 아무리 늦어도 9시까지는 들어와야 된다. 초등학생 딸이 9시까지는 들어와야 된다는 통금을 정해놨다면 그 아버지가 선하지 않아서, 그 어머니가 선하지 않아서 그 시간을, 그 율법을, 그 법칙을 정해놓았을까요? 그렇지 않죠. 오히려 그 아들을 사랑하고 그 딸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통금 시간을 정해놓고 율법과 규례를 정해놓고 그 테두리 안에서 얼마든지 자유롭게 살기를 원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는 것이죠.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17절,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시죠. 구약의 율법, 구약의 선지자의 그 예언들, 그것들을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완성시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율법이 완성되었고 그 율법의 진정한 뜻과 의미가 무엇인지 깨달은 자들은 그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의 율법과 규례를 지키며 살아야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고 마땅한 일이라는 것이죠. 18절에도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아멘.
아멘. 이 말씀을 읽고 어떤 분들은 이 성경에 한 자도 바꾸면 안 된다고, 한 자도 없애면 안 된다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철자 하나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1.1획. 왜냐하면 성경에 수십 가지, 수백 가지 버전이 있는 것 아시잖아요. 전부 다 다른 글씨와 다른 언어로 이야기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의미를 전달하고 그 의미를 찾아가는 것이 바로 말씀이라는 거죠. 오늘 다시 18절 말씀 보시면 제일 마지막 단어가 중요합니다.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율법을 완성하시는 분, 율법을 이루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거죠. 예수님이 이루지 않으신 마지막 한 가지 율법이 있다면, 예언의 말씀이 있다면 바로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율법의 완성자 되시고 율법의 모든 것들을 이루시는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제자들은 그 말씀을 지키며 그 말씀을 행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율법을 예수 그리스도가 이렇게 바라보고 계신 거죠. 나는 율법의 완성자야. 나는 율법을 이루는 사람이야. 라고 말씀하신다면 그리스도인은 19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아멘.
아멘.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누구든지 이 율법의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가르치지 않고 행하지 않으면 이라는 뜻인 거죠. 두 부류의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율법을 취사 선택하는 겁니다. 나에게 복이 되는 말씀, 나에게 은혜가 되는 말씀만 취사 선택해서 그 말씀만 읽고 그 말씀만 은혜가 된다고 살아가는 사람. 그런데 주님은 아무리 작은 율법이라도 그 율법을 버릴 수 없다. 하나님의 말씀 전체가 하나님의 영감으로 쓰여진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전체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행하며 그 말씀을 가르치는 자가 천국에서 큰 자다, 복 있는 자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가장 존경받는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탈무드에도 천국에 들어갈 두 부류의 사람이 있다면 바리새인과 서기관일 것이다 라고 적혀 있을 정도로, 또 다른 말로 하면 바리새인과 그의 자녀일 것이다, 그의 아들일 것이다 라고 적혀 있을 정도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율법을 날마다 적고 율법을 날마다 가르치고 율법을 날마다 지키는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었다라는, 종교 지도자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저들을 바라보는, 그리고 저들을 평가하는 예수님은 전혀 다른 평가를 하시는 거죠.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회칠한 무덤 같다고, 그리고 저들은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가면을 쓰고 거룩한 척, 가면을 쓰고 경건한 척, 가면을 쓰고 하나님을 잘 믿는 척 하지만 저들의 마음과 저들의 생각은 자신의 성공과 자신의 이름과 자신의 영광으로 가득 차 있는 저들의 마음을 주님은 꿰뚫어 보시고 저들을 평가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20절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아멘. 의로운 사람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당시 유대인들이 보기에는 가장 거룩한 그룹이 바로 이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을 해요. 그리고 십일조를 드리는데 조미료까지, 우리로 치면 소금, 설탕, 후추까지 다 그람을 재서 그것에 십일조까지 바치는 사람들이 바로 이 종교 지도자였다는 거죠. 그런데 이들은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 뭐라고 기도합니까? 성전의 가장 앞자리에 와서 주님, 저희를 저 세리와 같지 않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가 저 이방인과 같지 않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를 여자로 태어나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하는 거죠. 주님은 저들을 모른다 하시고요. 오히려 가장 뒤에서 고개도 들지 못하고 가슴을 치며 눈물을 흘리며 주님, 제가 죄인입니다 라고 기도하고 있는 세리를 향해서 이 사람이 바로 의로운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유대인들이 보기에는 세리는 상종도 못할 죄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보기에는 가슴을 치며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며 주님을 구하고 주님을 찾는 세리야말로 의인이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의식해서 봉사하고 있진 않습니까? 우리가 읽는 성경이 혹시 부적같이 쓰이진 않습니까? 내가 좋아하는 말씀을 찾아서, 아, 주님이 오늘도 나 도와주시겠다. 주님이 이 일 잘 되게 해주시겠다. 주님이 나 성공하게 해주시겠다. 부적으로 성경을 사용하고 있진 않습니까? 주님께서 성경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그 율법, 성경의 역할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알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죄인이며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는 죄인임을 깨닫게 하시는 게 바로 성경인 거죠. 그러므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백성의 삶을 살아가라고 주신 것이 바로 성경임에도 불구하고 부적을 사용하는 것처럼 나의 성공을 위해서 구절을 사용하고 나의 영광을 위해서 떼어서 그 구절을 사용하며 그것이 나에게 이루어질 것이라고 선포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은 어디에 있는지, 우리의 중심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우리 예수님은, 우리 주님은 분명히 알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23절, 24절 읽지 않았지만 이렇게 말씀하세요. 23절, 24절 한번 같이 보실래요? 시작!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그러므로
아멘.
아멘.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데요. 헌금을 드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주님 앞에 나오는 것 얼마나 귀하고 소중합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 율법의 완성자 되신 예수님께서 이 율법은 그런 뜻이 아니야. 예배를 드리려고 왔는데 내가 범죄한 일이 생각나거든. 내가 다른 사람들과 화해하지 못한 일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내려놓고 예배 자리를 떠나서 그와 먼저 화해하고 그에게 먼저 용서를 구하고 그리고 다시 주님 앞에 와서 예배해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무슨 말입니까? 율법의 중심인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잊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무엘상 15장 22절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죠. 사울이 전쟁에 나갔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진멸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가 가장 좋은 양, 가장 좋은 염소, 그리고 금은보화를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거죠.
사무엘이 사울의 그 행렬을 바라보며 이 소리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니까 하나님께 드리려고 가장 좋은 것을 지금 가지고 왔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때 사무엘이 사울 왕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번제보다, 정말 수많은 제사보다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이 가장 귀하다는 것을 모르겠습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무슨 말입니까? 그리스도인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행하는 일이 가장 귀한 일이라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내는 것이 가장 귀한 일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전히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에게 거룩함이 없다면, 여전히 헌금을 드리고 찬양을 하고 눈물을 흘리지만 우리의 삶에 진실함이 없다면 예수 그리스도는 바리새인과 서기관처럼 우리를 평가하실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리 거룩해 보여도, 아무리 경건해 보여도 그 중심에 그 동기가, 그의 목적이 선하지 않다면 주님은 우리를 향해 너는 의롭지 않아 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맹세에 관해서도 이렇게 말씀하세요. 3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아멘.
아멘.
예수님을 믿는데요, 맹세가 아니면 사람들이 인정해 주질 않는 거예요. 얼마나 속았으면 하늘을 향해서, 땅을 향해서, 성전을 향해서 맹세하지 않으면 들어주지 않는, 그런데 그 맹세조차 지켜지지 않는 그 상황을 보며, 그 성도들을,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바라보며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맹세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 그러면서 이 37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지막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아멘. 오직 너희는 옳다 말했으면 옳게 행동해라. 아니다 말했으면 아니게 행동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스도인인데, 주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거룩하게 살겠다고 결단했는데, 주님 닮겠다고 결정했는데 우리의 입술은 여전히 거짓말과 악과 속이는 일에 바쁘다면 우리는 주님의 종이 아닌 것이죠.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말씀하시듯이 네가 옳다고 하는 것을 사람들이 옳게 믿도록 행동하라는 거죠. 교회가 왜 욕을 먹습니까? 옳다고 말하고 옳게 행동하지 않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우리는 그것으로 만족합니다. 라고 입으로 떠들지만 우리의 행동은 전혀 그것과 관계없이 살아가는 것이죠. 에덴 동산에서 주님 한 분이면 충분했던 그 때를 우리가 소망하지만 이곳에서 더 다른 우상과 더 많은 우상에 기웃거리며 나를 만족시킬 것들을 찾아 물질을 향해, 그리고 쾌락을 향해, 그리고 더 나은 것들을 향해 행동하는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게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모든 것을 외우고, 그러니까 말씀을 아예 달달달 외우고 익히고 선포하며 살아내려고 애쓰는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의보다 낫지 못하면, 무슨 뜻입니까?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다는 뜻이고요. 더 나은 의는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만 온다라는 것을 인정해야 한다는 것이죠. 나는 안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으로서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우리가 다시 진실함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우리가 다시 거룩함을 회복하고 경건함을 회복해서 우리의 입술이 옳다고 할 때에 나의 남편이, 나의 아내가 나의 옳음을 인정해주고, 우리가 아니라고 할 때에 나의 자녀들이, 나의 주위의 동료들이, 나의 주위의 사람들이 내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인정해주고, 그리고 다시 진실함이 회복되고 거룩함이 회복되는 성도와 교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은 율법의 완성자 되시며 율법을 이루실 자 되심을 우리가 다시 한번 믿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율법이 우리를 얽매이고 우리를 억압하고자 함이 아니라 우리에게 더 큰 자유와 더 큰 기쁨과 주님 안에서 누리는 평안함을 주시기 위함임을 기억하게 해 주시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면 그리스도인답게 주의 말씀을 사모하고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